자, 이번에는 선수가 걸렸는데 원앙마로 환수해 볼게요. 선수 원앙마 대 후수 양기마. 일단은 찾기를 열기 전에 말을 먼저 올리고, 상대가 양기마잖아요. 그러니까 면포를 빨리 놓아서 중앙에 병을 걸어 볼게요. 중앙병을 지키는 게 없으니까 상대가 병을 모아오는 모습인데, 그때 찾기를 열고 상대도 면포를 놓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면포 놓네요. 국 내려서 가보죠. 한에서도 찾기를 여네요. 일단은 마부터 나가주고, 기회가 된다면 자, 일단 포 넘겨놓고 좌측에 차를 한 칸 들어서 나중에 우측으로 넘어가서 상대 오른쪽에 병이 묶여있잖아요. 그쪽에 병이. 자, 상 나오는 모습인데 여기서 차를 슬쩍 올려서 우측으로 한번 돌아보겠다고 할게요. 다음 수에 차가 우측 끝으로 돌아서 상대의 끝쪽에 있는 병을 잡으려고 하니까 차가 올라오는 모습. 자, 그러면은 지금은 우측 돌아봐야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쫄 올리면서 형태를 갖추면서 가볼게요. 그 다음에는 상대 차를 쫓아낸다거나, 아, 사를 올리면서 쫓아보죠. 밀어서 쫓아볼게요. 쫄로 한번 밀어서 상대가 어떻게 할지 한번 물어봐주고, 느낌상 차가 뒤로 빠지기보다는 옆으로 갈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네요. 거길 노리겠다. 그러면 우리도 미리 차를 사선으로 올려가지고 가로줄 라인을 잡아 놓을게요. 양사를 들어 올렸네요. 자, 쫄 열고 차길 확보. 왼쪽에서도 포를 뭔가 분할하겠다 그렇게도 보이는데, 사닫고 천천히 한번 수비하면서 가보죠. 자, 뒤집어주고 초에서도 이렇게 되면은 포가 어느 정도 분할이 됐죠. 요런 느낌으로 일단 가준 다음에 중앙에 조를 어떻게 할지가 고민이긴 하네요. 아, 살을 닫네요. 살을 닫으면 이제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을 닫기 전에는 이게 졸 밀면은 상대 면줄에 있는 포로 잡아버리는 수가 있으니까 조금 전에 올리기가 애매했는데 상대가 살을 닫아주니까 포다리가 두 개가 되면서 중앙에 졸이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가 있게 됐죠. 우측에서 뭔가 병을 올리면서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음, 당장은 크게 수가 날 것 같진 않고요. 이걸 먹어볼게요. 공짜를 주네요, 상대가. 자, 먹어주고. 왜냐면 이게 포가 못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빨리 먹어주면서 다리를 놓아주는 거죠. 일단은 상대가 공짜를 주니까 먹어봤어요. 뒷수습이 될 것 같다고 봐서. 자, 여기서도 포가 사선 정도로 돌아오기보다는 그냥, 그냥 면포 가도 될 것 같아요. 면포 가고 설마 상대가 차로 포 먹고 이러진 않겠죠. 그건 약간 무리 같기 때문에 그래서 면포로 왔어요. 왜냐면 우리가 초에서 공수비가 돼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도 중앙에 기물이 한번 나가볼까요? 나가서 상대 차가 자꾸 면줄 잡고 있으니까 쫓아내보는 쪽으로 상 아니면 마가 나가야 될 건데 마가 한번 나가볼게요. 마가 나가서 원앙마 갖춰주면서 상대 차를 달라 걸어주면서 우선은 이렇게 가지고 상이 나갈지 좀 고민하긴 했었어요. 마가 나갈지. 차가 그 자리. 지금은 쪼를 굳이 움직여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밀게 되면은 상으로 때리면서 우리가 마로 상 먹었을 때 차로 마 먹고 들어오고 막 그럴 수가 있으니까 차분하게 쪼를 안으로 당겨오면서 바로 밀어버리네요. 자, 사 올려주고 상대가 어떻게 하는지 보면서 차대 요청하려나요? 상대? 하지 않죠. 상대 우측 끝에 병을 열어가지고 차대 요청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했는데 그렇게 하진 않았고 포가 넘어왔어요. 아, 이거는 상으로 조를 치겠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안으로 안으로 조를 당겨오고 일단은 자, 쫄로 먹어줄게요. 상대가 이게 양차가 다 우측에 있잖아요. 포가 다시 돌아가네요. 음, 다시 돌아가는 모습. 우리도 그러면 쫄을 한번 중앙으로 모아올지 아니면 딴 걸 둘지. 좌측에 쫄이 상한테 걸려있긴 한데, 자, 차를 먼저 올려서, 아, 양득 보고 있는 것 같네요. 양득. 우측의 상이랑 상대 조금 전에 움직인 차랑 쫄을 걸고 있으니까 요거를 그러면 선수를 잡아 볼게요. 이게 쫄이 걸리긴 하는데 상대 차를 먼저 쫓으면 선수가 되겠죠. 이걸 물론 뭐 우측의 차로 시킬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그러면 약간 기물이 묶이는 감이 있으니까 포를 살짝 넘겨서 차를 걸, 달라 걸어서 달라. 음, 자, 한번 해볼게요. 포로 차 달라 걸고 일단 선수 잡아주고, 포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썩 좋을 것 같진 않아가지고 고민을 좀 하긴 했는데, 자, 선수 잡아볼게요. 차대 요청이요. 자, 먹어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육선을 딱 잡아주는 거죠. 육선 잡고 이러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육선을 잡았기 때문에. 아, 밀어서 뭔가 수를 보겠다. 근데 우리는 상이 있잖아요. 우측에 상이 있으니까 병을 뭐 한 번 더 밀더라도 상길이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포가 다시 돌아오고, 거기요. 거기는 아무래도 우측의 상을 노리는 것 같은데, 우측의 상으로 상대 오른쪽 상으로 졸 쳐준 다음에 우리가 쫄로 상대 상 먹으면은 상대 차한테 우리 우측의 상이 노출되니까 그걸 노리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렇다고 이게 막아나가자니 상길이잖아요. 왼쪽 상길 나오니까 일단 차로 한번 상길을 막아보죠. 차로서 길을 막아주고요. 아, 지키나요? 자, 밀고 한 번 더 밀고 할 수 있겠죠.
아, 거기 졸을 또 달라고 하네요. 이거는 지금 걸려있는 졸이 한 번 더 밀면은 상대 병도 있다 보니까 밀지 말고 옆으로 해서 좌측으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굳이 밀면은 더 위험해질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한번 이동을 해주고, 상이 뒤로 빠졌다는 거는 음, 뭐 나중에는 오선 쪽으로, 상대 기준으로 오선 쪽으로 뭐 나올 수도 있다. 아까 있던 자리 말고 그렇게도 보이고요. 자, 안으로, 지금도 밀지 말고 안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졸병돼요. 이거는 먹어주고 싶지가 않긴 한데 피할게요. 피하면서 질주 쭉쭉 밀고 가면서, 자, 상이 떠서 사를 달라고 했는데 지금은 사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 물론 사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아무래도 우측에 좀 더 시선이 가긴 해요. 지금 상황에서는 상대 궁도 우측으로 들려있고 하다 보니까, 야, 이게 사를 살릴지가 고민이네요. 자, 그냥 밀고 갈게요. 사를 먹든 말든 뭐 사 정도는 교환을 해주겠다. 우리는 졸을 밀고 가겠다. 이런 느낌으로. 졸은 지금 뒤에서 중앙에 마도 지켜주고 있고 차도 지켜주고 있고 지켜주는 기물이 여러 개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것도 쫄병돼요. 이것도 먹어주긴 좀 부담스럽죠. 왜냐면 우리가 졸로 병을 먹었을 때 상대가 차로 졸치고 사선을 잡아버리면 아무래도 불안하기 때문에 사선 잡히는 건 좀 부담스러워서 이것도 피할게요. 밀어서. 굳이 이거는 병을 먹어줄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안으로. 안으로 해서 뭔가 음, 자, 차 달라 걸고, 확실히 차가 이게 육선을 잡으니까 확실히 라인 잡히고 하는 게 좋은 것 같네요. 상대 차 견제도 되고 하니까요. 침투하려고 하나 보네요. 상대 차가. 침투하면은 살짝 애매해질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우리가 수비가 돼 있으니까 당장은 크게 부담되는 건 없긴 한데, 자, 한 번 더 쫓아주고 반복수 약간 해주면서 상대가 일단 걸리니까 차가 아, 그쪽으로 오나요? 좌측으로 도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요. 이제는 한에서 초에서도 근데 크게 마땅히 수가 당장 보이는 건 없긴 한데 올라간 쪼를 뭔가 잘 활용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상이 변으로 나가서 차 달라. 차 선수 산길로 차 걸어주고 아직까지 상대가 상으로 살을 먹지 않는 모습이네요. 상으로 살을 걸고는 있는데 좀 아껴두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먹는 거를. 일단은 당장 상대 차가 걸렸으니까 피하는 모습. 쪼리야 뭐 중앙에 마가시켜주니까 당장은 문제가 없어 보이고 우측의 끝에 조를 안으로 모으면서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아니면 우측에 상이 지금 좀 고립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자, 차를 한번 이동시켜 보죠. 자, 쪼를 모아오지 말고 이거는 포다리를 얇게 한다는 그런 뜻이 있거든요. 우측의 포다리가 지금 두 다리잖아요. 좀 전에 차가 빠짐으로 인해서 세 다리에서 두 다리로 되면서 포장의 위협을 좀 더 주는 그런 효과. 아, 말을 거나요? 자, 마는 아, 일단 걸리니까 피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말을 어디로 갈지가 고민이긴 한데, 자, 이 자리 한번 가보죠. 이 자리 진출. 상대가 포로 조를 먹게 된다면 외통 형태가 나오겠죠. 상대가 물론 뭐 차로 막을 수는 있겠지만 한번 차로 차 먹고 들어가면 결국 외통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상대가 포로 조를 먹기에는 부담스러웠겠죠. 아까는 상이 걸리니까 상을 좀 빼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상대 차한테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상을 한 변 정도로 빼서 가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상이 변으로 나가서 음, 공격이 마땅히 보이진 않긴 한데 이거를 또 차가 뒤로 빠져서 지키기에는 모양이 너무 애매해질 것 같고 나갈게요. 상이 차로 지킨다고 차가 뒤로 빠지는 것보다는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아, 상이 등장하네요.
오, 역시 상대가 음, 자, 상 들어와서 일단 포로 병을 달라. 우측의 포로 포 다리를 놓아준 거죠. 이게 역시 상대가 이게 포로 조를 먹지 않는 모습이죠. 역시 눈치를 다 채고 있는 것 같고, 병을 뭔가 음, 제거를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상대 병 들어온 게 은근히 부담스럽긴 하네요. 그리고 지금 상대 상한테 사도 걸려있고, 아무래도 외사가 되면은 수비하기가 좀 양사 있을 때보다 어려워지는 그런 부분도 있다 보니까. 자, 막 한번 나가서 상대 상을 걸어주고, 조금 전에 진출한 마는 맞길이도 지켜주고 있고 우측에 상도 지켜주고 있으니까. 아, 그렇게 하나요? 음, 뒤로 빠져서 막아보겠다. 아니면 좌, 좌측 포 말고 지금 상대 우측의 포, 궁성 안에 들어있는 포를 뭔가 자유롭게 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올리고. 아, 먹네요. 결국엔 먹었어요. 상으로 사를. 이것도 당장 상대 상이 빠져나갈 공간이 없긴 한데, 자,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지금 시간이 지금 쫓기고 있어서 많이 생각할 시간 틈이 나오지가 않네요. 약간 여유가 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포가 돌아왔을 때 이번에 한번 막아 들어가서, 자, 상대 말을 달라. 귀마. 상대 우측 말을 달라고 한 거죠. 아, 뒤집어서. 음, 뒤집어서 가네요. 아, 여기서도 말을 그냥 먹으면은 너무 단순하게 끝나버리는 느낌이긴 한데, 아, 그래도 역시 먹어야 될까요? 먹을게요. 이게 시간이 없어서 초읽기 마지막 한 번 남았기 때문에 간결하게 두는 쪽으로 최대한. 여기서 어, 사로 말을 먹진 않았고 포로 먹는 모습. 그럼 밀죠. 오히려 이렇게 되니까 쪼를 밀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은데요. 초에서는. 자, 상을 달라. 살짝 걸어주고, 왜냐면 우리는 마가 쪼를 지키기 때문에 포를 거네요. 자, 살짝 피해준 다음에 아, 다시 거기 오나요? 마가? 음, 말을 쫓아내보고 싶긴 한데, 자, 말을 걸고 뒤로 가기보단 앞으로 나오지 않을까 예상되어지고, 앞으로 나와서 차를 거는 모습. 자, 그러면 우리는 차가 어디로 빠지는 게 좋을지. 자, 요 자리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왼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한번 해주고, 다음에는 좀 전에 움직인 차가 상대포를 묶으로 일선 쪽으로 쭉 들어가서 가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 거기로요? 지금 조를 걸긴 했지만 왼쪽에 포가 시켜주고 있고, 조를 우리는 이 선을 잡아보죠. 이 선을 딱 잡아서 외통 한번 구도를 한번 만들어보는 쪽으로. 당장은 아니긴 한데, 아, 조를 달라. 조는 당장 포화시키고 있긴 하죠. 왼쪽에서. 오른쪽에도 걸려있네요. 보니까 졸이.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왼쪽으로 해서 상대가 이거를 만약에 졸병대를 받아준다면 하지 않죠. 그러면 병까지 다 먹어버리죠. 이게 왜냐면은 상대가 차로 졸을 먹는데, 왜냐하면 상이 들어가는 맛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딱 들어갔을 때 포가 걸리니까요. 자, 포를 달라. 이렇게 되면 한에서도 꽤 곤란할 것 같긴 해요. 물론 뭐 포가 뜰 수는 있겠지만 당장은 이후에 뒷수들이 어떻게 연결될 것인지. 아, 오, 이거는 큰일 날 뻔했네요. 이 산길을 순간 못 볼 뻔했는데 지금 우리 차가 걸려있거든요. 산길에. 살짝 피해주고 이러면 오히려 상대만 잡힌 게 될 것 같네요. 잡혔다기보다는 묶인 느낌? 근데 상에 지금 포를 걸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계속 묶어놓고 나중에는 뭐 상으로 포를 언제든지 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산길에서 우리가 차를 피하면서 다시 상대 포를 묶어두는 효과가 되는 거죠.
아, 이러면 시간이 다 되는데, 아, 그러면 이번 판 검사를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면부터 볼 건데 실전에서 차를 한 칸 올렸죠. 이거는 다음 수에 우측 끝으로 차를 돌리려고 한 건데 상대가 그래서 이거 나왔어요, 차가. 이거는 지금 차가 가면은 여기 병 걸면은 뭐 병을 올려서 막거나 왼쪽에 한 차가 병을 지키니까요. 아니면 차대 요청해서 막거나 이렇게 막으려고 했나봐요. 지금은 먹더라도 이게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상대 차가 나오니까 지금은 굳이 차가 우측 빠지지 않고 쪼를 올리면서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 장면인데 여기서 상대가 병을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중앙의 병이 우리 면포한테 걸리게 되니까 바로 먹어봤어요. 먹었을 때 상대가 포가 빨리 못 돌아가게 하려고 병으로 길을 막은 것 같은데 여기서도 땅만 두고 있으면 차가 포 달라 했을 때 이 포가 마땅히 갈 만한 곳이 없잖아요. 여기 병길이고 여기고 먹으면 차로 먹었을 때 우리 포가 잡히는 그림이 나오니까 그래서 빨리 병을 먹어서 뒤로 돌아올 길을 만들어 준 건데 먼저 먹으면서 상대가 마로는 못 먹으니까 우측에 포가 있어서 맞뜨면 포장 나오잖아요. 그래서 차로 먹었거든요. 실전에서 차로 먹었을 때 포가 돌아오면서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장면인데 여기서 상대 차가 빠지면서 양쪽 쪼를 다 걸었거든요. 여기랑 여기랑, 아, 왼쪽 거랑 오른쪽 거랑. 오른쪽 거는 살려봐야 크게 효과가 없을 것 같아서 왼쪽 거를 한번 살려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가볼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중앙으로 가면 크게 다음 뒷수가 없을 것 같아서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올리는 수가 딴 거 두면 당장 쫄장이 외통이거든요. 궁으로 못 먹으니까 사로 먹어야 되는데 외통이에요. 그래서 이걸 상대가 만약에 먼저 먹어주면은 그때는 포로 살을 치고 뭐 만약에 포 달라 하면은 여기가 외통이거든요. 둘 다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이런 수를 두면은 상대가 뭔가 마가 빠지면서 우리 면포다리를 끊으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마가 들어가면서 여기서 외통자리가 두 개가 나오는데 우리 자 여기 차가 중앙에 들어가는 수랑 살을 먹는 수랑 마가 들어간 다음에 그 두 가지 수가 나오니까 이거를 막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죠. 한에서.
만약에 마가 나와서 포다리를 두 개로 만든다. 우리 면포 라인에 다리 두 개로 만들면 여기 외통을 막을 수가 없게 되고, 마가 있으니까, 우리 마가 있어서 만약에 차로 말을 먹으면 이 중앙에 외통을 막을 수가 없죠. 사로 차를 못 먹고 포장까지 나오니까 궁으로 차 먹는 거는 우리 면포길이라서 두 가지 외통이 다 나오니까 이 마 들어가는 수에 거의 끝날 것 같아요. 이런 수가 있다 보니까 이 미는 수가 괜찮아 보였는데 실전에서는 시간에 쫓겨가지고 왼쪽으로 갔거든요. 미는 수를 못 봐가지고 왼쪽 갔을 때 상대가 쫄을 먹으니까 우리도 같이 먹고 병 먹고 쫄 먹었을 때 상이 들어갔어요. 이게 포를 순서로 걸었는데 포가 사실 피할 줄 알았거든요. 뭐 여기나 뭐 여기로. 근데 앞으로 피하는 거는 이게 차장 쳤을 때 사로 막으면 외통이니까 상길이라서 어쩔 수 없이 포로 막을 때 상으로 포를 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자, 만약에 오른쪽으로 피한다 그러면 마가 한번 들어가 보려고 했었어요. 외, 외통을 보려고. 딴 거 두면은 마장 외통이다 이거를 본 건데 왼쪽으로 공 피하는 건 상길이잖아요. 그래서 외통. 그럼 상대가 만약에 상이나 마로 이렇게 마장 치는 걸 막는다, 길을 마기를 막으려고 한다 그러면 쳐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로 사를, 사로 말을 먹으면 이게 외통이니까 상길이라서 궁으로 차를 못 먹죠. 왼쪽 가는 것도 상길이고 중앙으로 가는 것은 차길이고 차장이라서 뭐 이 정도 수? 이런 정도를 예상해봤는데 상대가 실전에서는 상이 빠지면서 차를 걸었거든요. 여기 차를 걸었는데 이것도 상 빠지면서 차 거는 게 선수처럼 보이지만 차가 빠지면서 오히려 상대 포를 묶어버리게 되는 형태가 나오니까 먹으면 먹으려고 했나봐요. 근데 실전에서는 차가 빠지면서 이게 포를 묶어 놓게 되니까 이 포를 살릴 방법이 없어지게 되죠. 사로 지금 상길 먹으면 외통이 나와요. 차로 포 먹으면서 궁으로 차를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면포 길이 나오니까 면포장이라서 궁으로 차 못 먹고요. 그래서 실전에서는 이렇게 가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